같이 한잔.
형님 방에서 가능해요?
아, 가능.
어, 알았어.
아, 가능. 콜.
어?
아, 저기 뭐해, 여기서.
아직 안 오길래 나 먼저 쉴게.
Oh my God.
맥주 먼저 마실래 그럼?
아, 한잔해야지.
아, 그래?
어. 아, 근데 다 온대, 또.
일로?
어.
왜?
맥주 한잔 탁, 이게 이까시.
아니, 간단히 둘이 마시고 좀 자지. 난 당신 진짜.
뭐, 있어, 술? 아우, 겁나 많네.
아니, 그 둘이 그냥 맥주 한잔 먹고 끝내지. 뭘 또 오라 그러냐고.
아, 그럼 저기 끝내. 아, 예. 들어와요. 들어와.
아니, 가도 아니, 저기 형수님,
아우.
아, 들어오세요.
저기.
네네.
아니, 뭐, 민폐 끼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형수님 거부하시면 그냥 가겠습니다.
아니에요, 들어오세요.
아, 진짜로요.
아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 기본적인 에티켓.
아니요, 아니요.
<laughs> 기본적인 에티켓.
아니, 밖에, 밖에서 마시던가, 그러면.
<laughs>
밖에서 마시던가, 그러면. 응?
아니면 저 그냥 인사만 하고 내일 아침에 뵈려고.
아이.
아니, 그냥 두 분이서 드세요, 그럼.
아니, 이, 이것만 딱 먹고 퇴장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별로 생각이 없는데.
아, 진짜?
<laughs> 드세요. 아, 아우, 졸려 미쳐버리겠네. 아, 아, 너무 힘들어. 어, 어, 너무 힘들어.
딱 그 스타일이에요. 네, 뵙겠습니다.
오케이, 콜. 아. 갑자기 없어졌더라고요. 잠깐 밖에 나갔나? 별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출신이거든. 집안.
이렇게 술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마무리를 저희 신랑하고 맥주 한 잔 먹고 싶어서 그래서 기다렸죠, 저는. 근데 저랑 먹는 거보다 이제 저쪽 남편분들이랑 같이 먹고 그런 게 더 즐거웠나 봐요. 너무 속상해요, 저 너무.
쟤 왜 이랬어? 어? 자기야. 어? 쟤 왜 이러세요? 어? 너 왜 저래?
왜 저러는 거야? 당신이 그걸 모르니까 짜증나는 거야.
아, 참.
얼마나 먹는 거야?
모르겠어.
응? 당신 좀 그래. 남들하고 술 마시면 제어가 안 돼, 제어가.
내가 데리고 왔니?
뭐?
내가 데리고 왔어.
당신 와서 먹자 그랬다며. 또.
내가?
응, 어제 와서 그랬어. 그렇게 생각이 없어요. 응. 왜 안 고쳐지나 봐, 당신은.
아니, 당신이 어젯밤 하는 행동이 이게 정상적인 거야?
아, 그게 뭘 또 정상, 비정상이 나와 또.
아니, 술 마시러 온 게 아니잖아.
어?
어? 조절해서 마시면
아,
그 술 드실 때 아내분이 밖에서 소파에서 주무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몰랐죠. 아, 그래서 화가, 화가 났구나.
더 이혼하고 싶었어요. 제가. 아, 이 사람은 안 변하는구나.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네, 다음은 우리 이연옥, 정대호 부부. 아, 기대가 됩니다.
아, 네. 긴장하셨어, 긴장하셨어.
이게 무대에 올라오면 좀 긴장이 돼요. 그죠? 자, 우리 두 분이 뭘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응? 네. 열연을 하실 겁니다, 또. 두 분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지켜보시면 돼.
아, 아유, 아, 저기 뭐해? 아, 뭐해? 아이씨, 야, 걸레질을 왜 그렇게 하니? 야, 청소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빗자루 쓸고 해야지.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오늘 뭐하지?
아,
아, 정말. 야, 씨, 내가 할게. 내가 한다고. 어?
당신이 언제 맨날 한다고 말만 하지.
언젠가는 해.
또 청소했는데 뭐 이렇게. 저 깨끗이 좀 해줘. 빨래 돌려야 되지?
어.
빨리 돌려.
하지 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우, 정말. 아우, 아우, 자기야, 나 발톱 좀 깎아줘봐. 아우, 자기야, 아우, 나. 아이, 발톱 깎아줘, 빨리. 아, 나 나가야 돼.
대박.
아우, 자기야, 아우.
당신 모습이야.
바싹 깎아야 돼. 어? 리듬 있게, 리듬 있게 잘라야 되지. 알지? 아우, 진짜. 어, 어, 아이씨, 그렇게 말고. 왜 옛날 같이 해야지. 왜 지금 이상하게 하네.
어, 왠지 불쌍하더라고요. 왜 저렇게까지 하고 살았을까? 남편이 왜 이렇게 얄밉게 보이는 거예요.
아, 저도 그 저를 봤을 때 꼴보기 싫었는데 저런 시각이었을 거라는 거에 아, 다시 한번 제가 느꼈습니다.
아, 진짜. 이쪽 잘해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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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또 뭐 봐?
뭘 보긴 안 보고도 안 봐.
또 여자들이지. 봐봐봐.
아, 안 봐.
봐봐, 또 벗고 있는 여자들이잖아.
아, 아, 왜 맨날 남의 핸드폰을 보려고 그래?
줘봐봐.
아니, 당신 왜 이걸 뒤져 자꾸 이렇게.
당신 핸드폰 줘봐. 나 이상한 여자랑 태, 채팅하고 있잖아.
뭔 채팅을 해, 미쳤네.
줘봐. 핸드폰 줘봐. 줘봐.
내놔봐.
아, 싫어.
맞잖아.
아, 싫어. 하지 마. 왜 그래?
또 여자지?
또 옛날 얘기하지. 내가 아니라고 몇 번 얘기했어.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라 그러지.
아이씨, 진짜 씨. 아이씨, 진짜 씨.
화를 내. 왜
안 해. 아유, 진짜.
라고 카톡에 노래방에.
아, 얘기하지 마. 아우, 아이, 이 얘기 좀 그만하자고 뭐.
그 답은
아, 싫어. 아우, 미치겠네.
아유, 씨, 진짜. 청소해. 아유.
아니 얘기를 하자. 대화를 해야지. 왜 그렇게 맨날 화를 내?
아유.
근데 그걸 보는데 성별이랑 나이만 다르지 행동이 너무 저랑 똑같더라고요. 내가 진짜 저런 행동을 하고 있다고? 그러면 그걸 받아들이는 주변 사람들은 어땠을까? 이런 생각에 너무 그냥 미안한 감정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어, 왠지 슬펐어요.
슬펐어?
네.
어, 슬프셨구나. 왜 이렇게 슬펐을까?